이름은 무엇인가요?
미륵은 무엇일까요? 미륵세상. 언제부터 나왔을까요? 미륵세상이. 신라 때도 나왔고요. 거의 고구려 때는 미륵세상이라는 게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미륵세상이 신라 때서부터 나와요. 그리고 백제 때도 나오고 미륵세상. 그래서 미륵세상이라는 것은 바로 세상의 혼란과 춘추가 들어올 때 항시 미륵을 갈망하는 겨. 미륵을 원하고. 그리고 미륵세상은 바로 석가모니 후서부터 석가모니와 같은 그 덕이 있는 자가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세상이 바로 미륵세상이에요. 그래서 누가 만약에 미륵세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할 때 항시 말씀해 주세요. 세상이 혼란스럽고 새로운 춘추가 생겼을 때 딱 미륵이 나타나 그 춘추를 더 확산시키고 더 폭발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그 폭발시킨 걸 순간적으로 싹 담아놓고 평정을 일으키는 게 바로 미륵세상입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처음 들어봤죠? 미륵은 바로 천년미륵이라고 그래요. 애벌레가 번데기로 가고 번데기에서 바로 누에를 만들고 누에 속에서 바로 나비가 튀어나오는 거, 나비로서 날아가는 걸 바로 미륵이라고 하는데 날아가는 건 불이에요. 그러나 그 누에로 만들어진 그 번데기가 바로 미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륵은 엄청난 오랜 세월 속에서 그 누에 속에서 자기 스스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대다수가 다 돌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그 돌이 쫙하게 벌어지고 그 다음에 나비로서 확 날아들 때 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륵이 바로 세상에 나오면 세상은 아주 더러워요. 아주 도덕도 없고요. 아주 기본적으로 되는 게 없이요. 재수가 없어서. 그리고 어떤 미륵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미륵 세상이 전쟁이 들어오느냐 아니면 병이 들어오느냐, 안 그런 모든 자가 다 굶주림 속에서 사느냐가 들어오는 겨. 그럼 2023년에는 어떤 미륵 세상인가요? 생각해 보셨나요? 한번 생각해 보셔요. 2023년은 과연 어떤 미륵 세상인가? 1000년 전에는 왕건의 시대는 바로 사고의 미륵이었거든요. 전쟁의 미륵. 그래서 끊임없이 전쟁 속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살상으로 죽게 돼요. 그리고 2000년대에 딱 들었으면 바로 약사미륵이 나와요. 그리고 약사미륵은 바로 병의 시대를 다뤄요. 이렇게 의학이 엄청 발달됐는데 어떻게 약사미륵이 나와요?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이렇게 의학이 발달했는데 왜 약사미륵이 나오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원래 항시 기본이 약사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왕건이 약사가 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왕건은 전쟁의 시대 미륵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때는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켰고요. 그런데 2020년서부터는 약사미륵이 나왔다는 거는 현대의학에서 해결 못하는 걸 해결시켜주는 자가 나오는 겨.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기득권이 없어서 그걸 제대로 발휘를 못해요. 너무 안타깝게도. 그리고 5000년서부터 8000년까지는 바로 굶주림의 미륵, 재물의 미륵. 그때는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심해서 은하철도 그거 아시죠? 돈 있는 자는 막 껴맞추고 돈 없는 자는 그 구덩이 속에서 엄청나게 막 힘들게 살죠. 그 시대가 들어오는 게 바로 5000년에서 8000년 사이에 들어오는 미륵이에요. 그리고 미륵이 들어올 때는 행복이라는 건 없어요. 미륵은 절대 행복할 때 세상에 안 나타나니까요. 그것만 아시면 돼요.
세상을 구원할 자면 신이라는 건가요?
신이지만 신이라 안 하고 미륵이라 해요. 신의 세상은 석가모니까지가 바로 신의 세상이에요. 석가모니가 딱 나온 다음부터 신은 없어요. 이제 세상에. 왜? 다 미륵이 됐으니까요. 다 돌로 들어가고 다 나무로 들어가고 어떠한 형체로 다 들어가요. 그리고 그가 필요할 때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간혹가다 그 미륵의 세상이 아닌데도 나와서 그걸 평정하고 들어가고 평정하고 들어가는 게 바로 미륵이에요. 또 미륵은 천년을 준비하고 세상 밖으로 나와요. 그러나 신은 천년을 준비 안 하고 어느 순간 짜자잔 나타나서 신처럼 행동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미륵은 바로 미륵이 되려면 천년간 기다려야 돼요. 제가 나오는 데는 5023년을 기다렸어요. 제가 나오는 데는. 그렇게 한참 기다렸다 나온 거거든요. 그러나 일반 미륵들은 전쟁 미륵은 전쟁만 있으면 나와요. 수시로. 왜냐하면 전쟁의 신이 돼야 되니까요. 그리고 전쟁을 끝내야 되니까요. 예를 들면 6.25 때 전쟁 미륵은 누구였을까요? 6.25 때 누구였을까요? 맥아더 장군이요. 왜냐면은 항시 어려울 때 나와서 평정하고 끝내는 자들이 그들은 다 미륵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1960년대 우리가 엄청나게 굶주렸을 때 미륵이 또 나오죠. 이때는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요. 항시 아셔야 되지만 세상의 혼돈과 대립 속에 싸울 때 그것을 다 평정시켜줄 사람들은 다 신으로 보시면 되고 다 미륵으로 보셔요. 앞으로는. 이해 가시겠죠? 그리고 바로 우리 집안에 미륵이 있어요. 우리 집안을 성공시켜주는 분들.
우리 집안을 이끌어 나가는 분들이 다 미륵으로 보셔요. 이것은 바로 유교의 정신이에요. 불교의 정신이 아니에요. 미륵조차도 바로 불교 거가 아니에요. 유교 거지. 오랜 세월 수행 속에서 만들어낸 그 지식을 갖고 엄청나게 어려운 국난이 생기면 해결할 자가 이게 바로 유교 거라는 거 잊지 마세요. 불교 게 아니요.